한국 축구의 이 포트 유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일전이었던 파라과이전은 승리라는 결과에도 불구하고 경기 내내 충격적인 의문점을 남기며 끝났습니다. 특히 사상 최다 출전 기록 기념식을 치른 주장 손흥민 선수의 조기 교체는 팬들 사이에서 격렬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기의 전반적인 맥락을 살펴보면 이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브라질에게 대패하며 바닥까지 떨어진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월드컵 시드 배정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한 필승의 임무를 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홍 감독은 축구 팬들의 염원과는 정반대의 선택을 강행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절호의 기회였던 후반전을 앞두고 그를 벤치로 불러들인 것입니다. 전반 동안 단 십일 번의 볼 터치, 단 한 번의 슈팅 시도조차 없었던 손흥민이었기에 후반에는 상대적으로 약체인 파라과이를 상대로 특유의 폭발력을 보여주길 모두가 기대했습니다. 최다 출전 기념일에 골잔치를 선물해줘야 한다 는 축구계의 불문율을 깬 이 결정은 홍 감독이 개인의 명예나 팬서비스보다 선수 관리를 우선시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지만 그 방식에 대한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전 국가대표 출신이자 축구 해설가인 A씨는 감독의 로테이션과 선수 보호 의도는 이해하지만 상징적인 경기에서 스타 플레이어가 득점 기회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빠진 것은 팬들에게 실망을 넘어선 박탈감을 안겨주었다 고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승리라는 달콤한 열매 속에서도 씁쓸함을 남긴 홍 감독의 전략적 판단은 이번 경기를 가장 주목할 만한 논란의 중심에 세웠습니다. 홍 감독의 손흥민 교체 결정이 왜 이토록 충격적인 전략적 판단으로 회자되는지 그 배경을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브라질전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했다. 다가올 리그 경기를 위해 부상을 방지하고 체력을 회복시켜야 했다 며 선수 보호 및 컨디션 관리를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현장 취재진과 팬들이 바라본 전반전 상황은 달랐습니다. 삼 사의 삼 포메이션의 전술적 비효율성 속에서 손흥민은 측면에서 고립되었고 중원으로부터의 양질의 패스는 극히 드물었습니다. 손흥민이 단 십일 번의 터치만을 기록했다는 통계는 그가 공격의 핵심으로 활용되지 못하고 전술적으로 소외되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실제로 스포츠 데이터 분석 업체 옵타위 자료에 따르면 손흥민에게 연결된 전진 패스 시도는 전반 사십오 분 동안 이 회에 불과했으며 이는 평소 A매치 평균 칠 점 오 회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손흥민의 잠재적인 골 기회를 박탈했다는 비난은 단순히 골을 넣을 기회를 앗아갔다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는 팀 전술이 주장과 에이스의 역량을 극대화하는 데 실패했다는 근본적인 문제 제기와 연결되며 그 실패의 책임을 감독이 조기 교체라는 다소 무책임한 방식으로 봉합하려 했다는 비판을 낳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결정은 이 포트 확보라는 성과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팀 내 에이스 활용 및 전술의 일관성이라는 측면에서 씻기 어려운 오점을 남겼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일 대 영으로 불안하게 리드하던 후반전, 경기의 흐름을 결정적으로 뒤바꾼 개인의 성과는 단연 이강인 선수에게서 나왔습니다. 이동경 대신 교체 투입된 이강인은 마치 정체되어 있던 팀에 고압의 전기 충격을 가하듯 단숨에 중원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후반 삼십 분, 그는 중앙 지역에서 파라과이 수비수 두 명 사이를 기민하게 파고들며 탈압박에 성공한 뒤 이어지는 상황에서 절묘한 페이크 모션을 통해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일반적인 패스 타이밍보다 한 템포 늦춘 이 천재적인 움직임은 상대 골키퍼와 아군 공격수를 일 대 일로 만드는 완벽한 킬패스로 연결되었습니다. 이 패스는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며 한국의 승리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강인 투입 전후의 중원 지표는 그의 놀라운 기여도를 통계적으로 증명합니다. 그의 투입 이후 한국팀의 중앙 공격 지역으로의 패스 성공률은 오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이 퍼센트로 수직 상승했으며 특히 기회 창출 패스는 영에서 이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볼 점유율을 높이는 선수가 아니라 수비를 파괴하고 득점 찬스를 창출하는 창조적 미드필더임을 입증합니다. 전반전 내내 우왕좌왕하며 방향을 잃었던 한국의 공격 작업은 이강인의 발끝에서 비로소 명확한 해답을 찾았고, 그의 교체 투입은 홍 감독이 비판받던 전술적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선수의 개별 역량에 기댄 유일하게 성공적인 전략적 변화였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내부적인 팀워크와 전략적 응집력 부재는 특히 전반 사십오 분 동안 극명하게 드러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홍 감독은 삼 사의 삼 포메이션을 고집했지만 이 전술은 마치 헐거운 나사처럼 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수비 지역에서는 시작 이 분 만에 이한범 김승규 골키퍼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미스로 인해 자책골에 가까운 위기를 자초했고, 이는 수비 조직력의 불안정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전반전 한국의 패스 성공률은 표면적으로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지만 대부분이 후방 지역에서의 안전한 횡패스나 백패스였으며 상대 수비를 허무는 킬러 패스의 퀄리티는 현저히 낮았습니다. 오히려 파라과이의 강하지 않은 압박 속에서도 센터백들이 볼을 소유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은 전방 압박에 대한 사전훈련과 대처 전략이 미흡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처럼 팀 전체가 방향을 잃고 헤맬 때 팀을 지탱한 것은 황인범의 뛰어난 탈압박 능력이나 김민재가 윙백처럼 전진하여 공간을 창출하는 개개인의 역량이었습니다. 한 선수가 제 포지션을 넘어 두세 명이 몫을 해내야만 간신히 경기를 운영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이 팀의 전술적 미완성도와 팀 응집력의 취약함을 드러내는 가장 주목할 만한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한국은 시스템이 아닌 개인 능력의 총합으로만 경기를 풀어가는 한계를 노출했습니다.
이번 파라과이전이 더욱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이유 중 하나는 같은 날 벌어진 일본 대표팀의 극적인 승리와 대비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피파 랭킹 삼십칠 위의 파라과이를 상대로 전반 내내 고전하며 간신히 이 대 영 승리를 거둘 때, 일본은 축구 최강 브라질을 상대로 후반에만 세 골을 몰아치며 삼 대 이 대역전극을 연출했습니다. 물론 브라질이 로테이션을 가동했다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일본이 보여준 역동적인 공격력과 전술적 유연성은 한국 대표팀의 무색무취했던 경기력과 쓰라린 대조를 이룹니다. 일본의 승리는 그들의 월드컵 준비가 강팀을 상대로도 통하는 전술을 연마하는 단계에 이르렀음을 시사하는 반면, 한국은 파라과이 같은 팀을 상대로도 무엇을 하려는지 알 수 없는 전술 속에 표류했다는 혹독한 평가를 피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이 중요한 경기가 역대 최다 출전 기념식이라는 의미에도 불구하고 육만 관중석 중 절반도 채우지 못한 채 삼만 명 이하의 관중만이 경기장을 찾았다는 사실은 브라질전 대패 이후 축구 팬들이 느낀 극심한 실망감과 관심도 하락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반영합니다. 이 포트 사수라는 목적은 달성했지만 팬들은 이강인의 킬패스가 아니었다면 이겼을지 모른다, 티켓값이 아깝다 는 냉정한 반응을 보이며 승리의 기쁨을 나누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이 포트를 지켜냈으나 팬들의 마음과 잃어버린 경기력을 회복하지 못한 공허한 승리를 기록하며 월드컵 본선 진출을 앞두고 가장 큰 숙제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이번 파라과이전 승리는 이 포트를 지켜냈다는 점에서 안도감을 주지만 손흥민 교체 논란부터 이강인의 천재적인 활약, 그리고 일본과의 극명한 대비까지 수많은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홍 감독의 로테이션 결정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기념비적인 경기의 맥을 끄는 실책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한국 축구의 심층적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만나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